안녕하세요, 삐라입니다. 편집자를 구하려고 합니다. 작성 양식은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몇 가지 필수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버워치와 데바데 게임에 대한 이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 편집이 거의 없는 경기 영상 위주로 유튜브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 이것은 저와 같이 작업을 하는 것도 좋고 편집자 하시는 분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편집이 많이 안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하지만 주로 편집자분께 맡길 영상은 당연히 하이라이트, 그리고 클립 모음. 클립이 뭐냐면은 제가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재밌는 부분을 잘라 놓은 것들이거든요. 그걸 이제 모아서 재밌는 것들 다 모아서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것, 그리고 토크 영상 등등입니다. 여기에 대한 작업량은 양식에 적어주세요. 뭐 주 일 회, 주 이 회 등등. 저는 최소 주 이 회를 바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통이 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작업을 맡기고 받아서 하는 그런 관계다 보니까는 서로 소통이 활발해야 이제 작업 수정도 덜 들어가고, 혹시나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은 제가 챙겨줄 수도 있고, 아니면 불만이 있다 그런 것들도 빨리빨리 이렇게 해야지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양한 것들에 있어서 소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저의 방송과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당연한 거죠. 제 방송 스타일과 웃음 포인트를 잘 잡으려면 필요한 거겠죠. 그 다음, 책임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해진 작업량은 펑크 안 나게 잘 맞춰줬으면 좋겠고, 사람 일이 모르는 거니까 혹시나 사유가 생기면 미리 말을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편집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빵꾸는 제가 메꿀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엄청난 편집 기술을 요하지 않습니다. 뭐 예쁜 자막이라든지 엄청난 막 화려한 효과라든지 이제 뭐 엄청난 대기업 유튜브에 걸맞는 그런 편집자분들은 아무래도 저도 이제 수지타산에 맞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제가 페이를 줄 수 없는 노릇입니다. 네, 제 스타일도 어차피 B급 감성이기 때문에 센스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기본기는 갖추되 공부를 해나가시는 분들, 편집에 대한. 네. 게임 유튜브에서 일해 보셨던 분은 환영입니다. 그리고 열정페이는 없습니다. 페이에 대해서는 양식에 원하는 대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확실하게 정하고 같이 일을 할 거예요. 제가 원하는 것은 고정된 월급 수당보다는 어, 뭐, 뭐 분당 뭐 이런 것도 고정된 건가요? 예. 여튼 인센티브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조회수가 일정 이상 올라갔다. 그럼 거기에 대한 인센티브. 성장이 뭐 저번 달에 비해서 이번 달이 뭐 정해진 기준에 올라갔다. 그러면 인센티브가 나오고, 아니면은 애초에 그냥 이제 유튜브 수익의 퍼센트 분배, 뭐 이천 달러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고정된 월급에서는 뭐 한 달에 백만 원이다, 뭐 오십만 원이다 이러면은 사실 열심히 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돈을 받기 때문에 그건 저라도 안 합니다. 네, 그 팬심이 아닌 이상은 동기부여가 안 되기 때문에 네, 동, 뭐 고정된 월급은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썸네일과 영상 편집을 같이 하는 분이면 좋겠죠. 아무래도 영상을 편집하면서 이런 포인트를 잡아서 어, 이걸 썸네일 할 때는 제목을 이렇게 해야겠다. 아무래도 작업이 빨리 되니까요. 따로 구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썸네일 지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또 이제 양식을 네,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썸네일 스타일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닥 화려하지 않아요. 대신 적당한 관심을 끌 요소를 알아야 되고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일 쉬운 거는 내가 만들 때 아, 이건 내가 누르고 싶냐, 그걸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양식에 맞게 지원해 주시고 검토한 뒤에 적합한 분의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이상으로 제가 한번 어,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일을 하실 분이기 때문에 같이 좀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여튼 네, 이렇게 편집을 안 하고 이렇게 메모장에 적어놨는데 제가 말하는 거랑 이렇게 적어놓은 거랑 같이 읽어보시면서 지원을 좀 진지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